요즘 하루가 멀다 하고 내리는 기름값 때문에 석유 회사들이 줄도산한다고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살면서 석유값이 마이너스 삼십칠 달러까지 가는 사상 초유의 사태를 보게 되는데요. 오늘은 투기장이 된 원유선물 etn 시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얼마 전 금감원에서 위험등급 발령, 소비자 경보를 발령하였는데요. 괴리율이 한때 구백 퍼센트가 넘어 투자금을 다 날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근본적으로 이해를 하려면 선물시장에 대해 좀 알아야 하는데, 선물은 미리 결정된 가격으로 미래 일정 시점에 인수 또는 인도하기로 하는 약정거래인데요. 그 시점이 되면 팔거나 만기 연장을 해야 하는데 롤오버 비용만 십오 퍼센트가 들고 석유기업의 위험헤지 프로그램이 있어 손실분을 투자자에게 전가할 수 있게 돼 요즘 같은 변동성이 심한 장세에는 수익을 내기 어려운 파생상품이 이티엔입니다. 석유회사가 생산을 중단하면 좋겠지만 나라 간 이해관계도 있고 재가동하는데 오래 걸려 초과 공급되는 게 문제인데요. 수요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자동차, 비행기, 배가 운행을 안 해 석유가 남아돌아 이 사태가 난 것입니다. 트럼프의 이란 폭격 트위터도 상황의 심각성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전쟁 상황으로 번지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석유회사가 이유는 없고 관리비, 유지비, 인건비는 나가야 하는데 생산해도 저장고가 없으면 전쟁 도발 같은 무력 충돌로 해결해야 하는 위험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전세계적 재앙급 디플레 공포로 재고폭탄이 터져 문제가 되는 것인데, 전쟁은 이 상황을 초인플레로 급반전할 수 있어 세계 대공황을 타격할 수 있는 유혹이 될 것입니다. 저희 채널 첫 영상이 미국 이란 전쟁 가능성 육십 퍼센트라는 영상이었는데 미국으로서는 이유도 명분도 충분합니다. 그때보다 상황은 더 악화되었고 저희 회사는 중동 전쟁 가능성을 꽤 높게 열어보고 있지만 그 상황까지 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와이엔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